그냥 꼭 술뿐만 아니고 충동성 자체가 조금 가족한테 뿐만이 아니고 좀 밖에 사가지고 운전할 때 <laughs> 이럴 때도 좀 확실히 화가 많이 줄어드는 것 같고 욱하는 것도 없어지고.
술을 끊으면 어, 피로하지 않으니까 감정 조절이 더 쉬워지고, 그리고 어, 밤에 와서 술을 안 먹으면 하루가 엄청 길어집니다. 시간이 엄청 길어지면 가족과가, 가족하고 더 오랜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, 밤에 책도 읽고 일을 더 할 수 있어요. 어, 사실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솔루션을 받기 전과 후는 어, 드라마틱한 변화가 많이 있었습니다. 육아, 육아 스트레스나 애, 애, 아기들 식사 문제, 그리고 집안일 참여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그 이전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했는데 노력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해, 변하고 있어요. 뭐 그래서 저는 어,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오은영 박사님 감사합니다.
또 마지막으로 하기로 했잖아.
아, 이, 이거 얘기하는 건가? 이, 이거? 아, 오은영 박사님, 아, 사랑합니다.
<laughs> 사랑합니다.
네.